먼저 도라지에 천일염과 물 넣고 삼십 분 동안 절여주세요. 이래야지 도라지가 갖고 있는 쌉싸름한 맛은 빠지고 맛있는 맛만 남아서 평소 못 드신 분들도 잘 드시더라고요. 제 거는 이제 도라지가 워낙 뻑뻑 이렇게 물기가 없어서 살짝 물을 넣었는데 원래 물속에 좀 담가놓은 도라지는 굳이 물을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소금이 잘 묻도록 도라지를 몇 번 뒤적인 다음 꼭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세요. 이래야지 이물질 떨어지는 것도 좀 방지하고 빠른 시간 내에 도라지가 잘 절여지더라고요. 그리고 삼십 분 후 도라지가 많이 부드러워졌으면 빨래 빨듯이 바락바락 해서 주물러 주세요. 이러면 이 거품이 좀 보일 거예요. 이게 바로 쌉쌀한 맛의 원인이 사포닌이랍니다. 아무리 사포닌이 몸이 좋다지만 이거 먹으면 쓴맛이 나서 다들 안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바락바락 주물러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끓는 물에 도라지를 넣고 살짝 데쳐주세요. 이게 오늘의 맛내기 포인트랍니다. 이렇게 하면 강한 쓴맛은 확 잡히고 부드러워져서 나중에 간이 쏙쏙 잘 배더라고요. 그렇다고 너무 많이 데치면 또 이 맛있는 맛이 다 빠져나가니까 가볍게 일, 이 분만 데쳐주세요. 그 다음 열기가 빠지도록 물을 갈아가면서 두세 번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이렇게 체에 받쳐서 가볍게 물기를 빼주면 도라지 손질은 다 끝났답니다. 이제 양념에 버무려서 볶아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 도라지에 고소한 향을 더해주기 위해서 들기름 넣고 감칠맛과 맛있는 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마늘과 흰 대파를 넣어줄게요. 또 도라지마다 맛이 다 다르니까 한번 맛을 봐보세요. 어, 어, 평상시보다 조금 달콤한 맛이 부족하네 싶으면 설탕을 한 꼬집 넣어주시고, 어, 괜찮다 싶으면 패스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저는 오늘 어, 맛이 좀 달콤한 맛이 있어서 그냥 안 넣을 거예요. 그리고 도라지에 양념이 배도록 조물조물 섞어주세요. 어, 이게 지금 소금이 안 들어가서 괜찮나요 하신 분들 계시는데 우리 아까 천일염 넣고 바락바락 주물러서 이미 여기에는 좀 간이 다 돼 있거든요. 근데 어, 좀 싱겁다 하신 분들은 여기에 소, 소금만 살짝 추가로 넣으시면 돼요. 이제 예열한 팬에 식용유를 두른 다음 살짝 데워주세요. 그 다음 도라지 넣고 중불에서 볶아주시면 된답니다. 그리고 도라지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되는데 이때도 팁이 있어요. 물을 살짝살짝 넣어가면서 볶으면 수분기가 더해져서 훨씬 부드럽게 잘 볶아져요. 근데 이제 우리 아까 짜는 정도에 따라서 이게 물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하더라니까요. 그러니까 이제 물 조절은 취향껏 알아서 해주세요.
이렇게 도라지가 부드러워졌으면 부순깨와 참기름을 살짝만 넣고 불을 꺼주시면 된답니다. 그리고 볶은 도라지는 반드시 다른 접시에 옮겨놔 주세요. 여기 그대로 놔둬보면 잔열에 더 익기도 하고 색감이 탁해져서 안 이쁘더라고요. 또 마지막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식었을 때 한번 이렇게 바락바락 주물러 주세요. 그러면 더 훨씬 도라지가 부드러워지고 간도 더 쏙쏙 배서 훨씬 더 맛있어요. 그럼 여러분도 향긋하고 부드러운 도라지볶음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.